어, 아니야 여기. 우와. <laughs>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빨리.
No.
김치.
나, 끼,
김치 이쁜지? 이쁜지? 아. 음.
하늬야, 요거 뭐야? 응? 어, 왜, 왜, 왜? 지렁이잖아, 지렁이. 지렁이. 응, 자, 착해. 지렁이 착해, 맞지? 왜? 지렁이 착한데? 자세가 왜 그래? 아, 이쁘다 해줘. 아, 이쁘다 해줘. 지렁이 아, 이쁘다 해줘. 아니야? 그건 아니야? 하늬야, 지렁이 아, 이쁘다 해줘. 응? 지렁이 아, 이쁘다 해줘. 아, 그건 아니야? 이게 눈에 비트가 들어가 있다.
아, 안 없어지는 거 아니야? 어, 일로 와봐.
그거 그거 하늬야, 앉아.
신발 신발 신발. 앉아. 하늬야 앉아. 앉아봐.
앉아.
맛있었나 보네. 지렁이 엄청 웃기던데. 하늬야, 지렁이 봤어?
응?
음.
자세 왔어?
어?
자세.
어. 자세 왜 이래? 에잉?
아, 벗자.
어, 다 벗어야 돼. 이리 와. 그래도 하늬 거 빨래 안 해놔서 다행이다. 이제 돌리려고 했다. 하늬야, 재밌었어? <laughs> 이거 새로 했어. 지니야, 티비 꺼. 지니야. 어, 하늬야 거기 앉는 거 아니야. 응. 응. 하늬야, 나비 어딨어? 나비. 나비 어디지? 야, 나비, 비비, 나비. 이리 와봐. 나비 책 읽을까, 엄마랑? 나비? 응가? 아, 그 응가책. 응가책 읽을까?
비비 읽을까?
응.
응가? 아, 이거 말고 여기 앉아.
응.
응. 아야.
뭐야?
어. <laughs> 양파.
뭐야?
코끼리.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뭐야?
그거 코끼리.
뭐야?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
뭐야? 뭐야?
그거 토끼. 깡충 깡충.
터키는 아시아 대륙 서쪽 끝에 있는 나라입니다.
응?
뭐야?
열어봐. 열어봐.
갔다 올게.
네. 다녀오세요.
다녀오십시오 해야지.
삐졌어.
삐졌어?
삐졌잖아 지금. 응. 아야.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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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나 파파 아빠
아니 김치. 차카 차카. 김치.
나 비키
김치. 이쁜지? 이쁜지? 아. 응. 뭐죠? 우유? 우유 줄까?
다다
응? 우유? <laughs> 뒤에 조심 조심. 응.
아.
진짜 물 많이 마셔. 토닥토닥. 음, 우유 먹이는 거야?
음, 우레
채채 낸내 시켜줘. 낸내. 낸내.
우루
우유. 음, 밍밍이는? 음.
어, 미미.
음, 아, 아, 우,
우유, 아, 오. 잘했어. 짠.
나,
짠. 응?
나,
신발 뭐?
너, 엄리, 몰래,
이거?
아,
이거?
너,
이거? 이거?
응,
그러면 이거?
응, 응, 너,
이거 신을까? 이거?
응, 너, 너,
이거? 이거?
응, 네,
왜? 응? 가자.
바지에 배어있어. 니 똥냄새. 맡아볼래?
얘 표정 봐.
봐봐.
아줌마 같아.
어, 여기가 뭐 맡아봐봐. <laughs> 맞지? 니, 니 똥냄새야.
표정 봐.
그렇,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저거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뭐, 뭐,
빵. 아빠 토스트 해준대. 하늬한테 보여줘.
니 보면 알아?
맛있어 보여.
엄마, 엄마, 엄마,
너 입 그릇 좀, 이쁜 그릇.
너,
귀여워.
안 뜨거워?
하늬 주스 먹을까? 이거? 주스 먹을까? 근데 그냥 한 계란이랑 맛이 조금 다른 것 같아. 우유 들어갔나?
응. 그래?
응? 맛있어.
네,
자, 그거 꽂아. 응, 응, 여기. 주스. 아니, 잠시만.
응.
응.
어?
응? 맛있지? 이렇게. 음. 다 얼음 걸로 먹으려고. 뿅!
이야, 다 먹었네?
이건 찍어야 돼.
응, 알았어.
네, 네.
하나, 둘. 또 해봐. 어떻게 하는 거야? 음. 하늬 없다. 하늬야. 하늬 어딨지? 하늬 어딨지? 까꾸. 하늬야, 까꾸. <laughs> 거기 있었어. 하늬 없다. 이 까꾸, 까꾸. 응. 수목원.
와, 물.
아, 물. 근데 이런 데 와도 여기는 무료니까 애들이랑 맨날 돈을 쓸 수가 없잖아. 키즈 카페 이런 데.
뭐야?
응? 아니, 토끼 보러 가자.
응.
<laughs> 응, 이런 동물학습장.
어, 뭐, 동물 소리 들린다 벌써.
어. 와.
오리? 오리?
오리.
오리? 어, 싫어?
오리. 하늬야 뚜뚜. 이상한 소리. 오리. 어.
응, 이, 이 두 마리가 꽃이야.
짹짹. 아, 꼬꼬, 꼬꼬.
토끼 맘마 먹는데. 얌얌얌 맘마 먹는다.
토끼?
얌얌. 응. 우와.
뭐예요?
얘네밖에 없지.
저기 염소도 있을걸? 저.
안녕, 토끼 안녕 하는 거야? 안녕. <laughs> 조심히 가는 거.
염소 안녕.
안녕.
어, 인사하러 온다, 염소.
하냐, 은매 해봐.
염소 안녕. 염소 안녕. 오, 오, 까맣지. 괜찮아, 괜찮아.
이상하게 생겼어.
착한, 착한 아이야, 착한 아이.
까매가지고. 하냐, 이쁜 아이야. 착한 아이야.
아, 이쁘다 해줘. 아, 이쁘다. 어, 싫어? 아니야, 착한, 착한 염소들. 싫어?
아이, 잘했어. 어, 잡아봐. 우와. 우와. 안녕. 아이, 부끄러워. 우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이야, 너무 좋아. 우와. 우와. 아이고. 또 해줘? 아빠. 엄마야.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아니, 비눗방울 잡아봐. <laughs> 여기 있다. 우와. 어디 갔지? 비눗방울 어디 있지? 가자, 가자. 저기도 있다. 아빠. 우와. 어, 아니야, 여기. 우와. <laughs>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빨리 간다. 여기도 있다, 아니야.
아니야, 뒤에. 뒤에.
아, 너무 이쁜데. 어? 응가 있어? 응가? 응가? 음.
잘 잤어?
음, 뭐야?
그 토끼? 제제?
떼떼.
제제. 아니, 오늘 고구마, 고구마 밭 간대. 응?
음, 음, 아, 네, 음, 음,
응, 밍밍이? 음. 음. 이거 읽을까?
음, 음,
코끼리? 음, 여기 코끼리 없는데 이거 일단 사자, 사자 이거 읽을까?
음,
싹.
음,
돼지 꿀꿀.
뭐야?
응? 하늬 보고 싶어 했던 코끼리다. 코끼리 아저씨는 호가손이래.
빠.
으아! 맘맘맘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세수했어? 오프 오프 했어? 이거 신어? 어, 오늘 흙밭 가서 운동화 신고 오라 하셨어. 저번에 감자 캤던 거 기억나? 감자밭 갔던 거?
응.
응? 오늘 울면 안 돼.
뭐야?
오늘 울면 안 돼. 알았지? 네, 해야지. 응. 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
또 만나잖아.
언니 안녕.
야, 몇 개월 됐어요?
아, 십구 개월이요. 예? 십구 개월. <laughs> 응? 하늬야 친구들 챙겨주고 그랬어? 그거 뭐야? 고구마?
어, 물리.
아이고, 이거 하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신발 벗을게. 가세요. 그거 엄마 주세요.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좀 이따가 엄마 줘.
아,
그럼 물. 뽀득뽀득. 뽀득뽀득.
아,
오. 뽀득뽀득.
네, 네.
<laughs> 음.
에,
에헤. <laughs> 아이, 예뻐. 언니 다 됐어, 하늬가? 응? 아기들아, 같이 가자. 하늬가 했어?
음.
음. <laughs>